시작. 그의 좋지 못한 공간의 인식 때문에 나타나는 빈번히 부딪혔다.
가난한 좋지 못한 공간의 인식 빈번히 부딪혔다.
물건에
물건에 그가
걸을 때. 시작.
스티브는 감독했다.
감독했다. 그의 회사의 창고 중에 하나를.
창문 중에 창고 중에 4년 동안.
창고 하나를 얼마 동안? 또 시작. 앨리스 카로서는 발달시켰다.
발달시켰다.
첫 번째 인공 섬유를 뭐라고 불리는?
인공 섬유를 네.
나일론이라고 불리는. 또 시작.
진실한 제공되었을 때 그들은
사과가 제공될 때 여기 이제 뜻이 두 가지야. 기꺼이. 시작.
기꺼이.
또 쉽게.
쉽게.
어느 게 맞아? 받아들여진다.
기꺼이.
뭐에 의해서? 희생자에 의해서. 그리고 화해가 뒤따른다.
화해가 뒤따른다.
ensue는 뒤따라 발생하다 이런 뜻이야. 시작. 고전 로마 건축은 특징으로 했다.
고전 건축은 특징으로 했다.
몇몇의 야외 기둥을 건물을 둘러싼.
야외 기둥을 건물을 둘러싼.
시작. DNA 증거는 사용될 수 있다.
증거는
찾기 위해 사람을. 어떤 사람? 고소된.
고소된
어디로? 범죄로. 여기까지 묶어줘야 돼. 묶어. 범죄로 기소된 사람이 무죄라는 것을 찾기 위해서.
사용 무죄라는 것을 찾기 위해
다시가 시작.
DNA
증거는 사용될 수 있다. 찾기 위해서 범죄로 기소된 사람을 하는 것을.
기소된 사람이 무죄라는
그렇게 가는 거야. 시작.
우리는 그런 원천이다.
원천이다. 모든 것에 뭐야? 좋거나 나쁜 거 누구에게?
우리에게.
에게. 그래서 accuse 비난하지 마라.
그래서 비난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되겠죠. 시작. 토착의 토착의 네, 미안해.
수착의 토착의
토착의 식물은 perish 죽는다.
토착의 죽는다.
Die, die. 그들의 서식지가 압도될 때, 능가될 때, 누구의?
서식지가 압도될
비native한
토착
식물의, 맞아, 토착이 아닌 식물 종에 의해서.
토착이 아닌
다시 해. 시작.
토착의
식물은 죽는다.
죽는다.
그들의 서식지가 능가될 때, 토착이 아닌 종에 의해서.
압도되는 식물들의
시작. 그 사람의 연설은 불을 붙였다.
불을 붙였다. 저항가들의
이게 시위자들에게. 시작. 아스피린은 완화할 수 있다.
아스피린은
다 끝나간다. 또 아스피린 완화할 수 있다. 뭐를?
완화할 수 있다. 그 증상을.
증상을. 누구의? 염증에.
염증에.
예, 시작.
그 지름.
지름. 지름.
그 지구의 지름은
지구의 지름은 이만큼이나 길다. 측정될 때 북쪽에서 남쪽으로 고요한 물, 용 lake의 아름다운 광경이다.
네, 북쪽에서 남쪽으로 고요한 물 긴 강의 아름다운 광경이다.
시작.
공동체는
응, 가난하게 되었다. 되었다.
다가가게 되었다.
응,
가난하게.
가난하게 되었다.
응, 가난한, 미안해.
가난하게 되었다.
공동체는 가난하게 되었다. 누가? 지역의 공장이 close down, 폐쇄한.
지역의 공장이 다 폐쇄한 이후에
그렇죠. 시작. 그는 그의 손을 put out, put out, 내밀었다.
그는 손을 놓 내밀었다.
야, 이제 수화로 해주잖아. 내밀었다. 그리고 grabbed, 잡았다.
잡았다. 나의 손을 꽉.
늘. 그렇죠. 아이, 잘했어요. 수화도 잘하네. 어, 너 이름이 수아야? 김수아? 시작. 잡다.
잡다.
응.
가난한.
가난한, 응. 고요한, 응.
고요한. 지름.
어, 예.
어,
엉, 엉.
아스피린.
그래, 아스피린 먹고 싶죠?
아스피린 완화하다.
완화하다, 하다, 애는 불 붙이다, 아, perish, 엉,
불붙이다. 어, <laughs>
죽다, 죽다, 잘 못하나 봐.
아, 죽다.
Accuse, 고소하다, 비난하다, 새우깡, 고소하다.
아, 고소하다. 고소, 고소, <laughs>
아, 또, 고소하다, 비난하다, pillar,
필러.
어, 예. 기둥, 기둥, 기둥.
아, 기둥.
얘는 reconciliation, 화해, 화해.
진실된 사과. 아, 아, 화해, 화해,
한 거죠?
화해.
얘는
뭐지?
인공의, 합성의, 합성의, 이건 소화가 안 되네.
아, 인공의.
Supervise, supervise, 감독하다.
뭐지? 아, 감독하다.
Bump into, 부딪히다, 충돌하다.
충돌.
Humble, 겸손한, 초라한.
겸손한.
Devour, 개걸스럽게 먹다.
다.
Magnify, 확대하다.
확대하다.
다시 확대하다.
확대하다. 개발도게 먹다.
이렇게 먹다. 겸손한, 초라한.
겸손한.
Bump into, 부딪히다, 충돌하다.
충돌하다.
여기까지 나오잖아. 한 거잖아. Hey, oh yeah, 오이씨. Supervise, 감독하다.
네.
감독하다. 또, 응애.
감독하다. 인공의.
화해.
아, 화해.
화해. 내 얘기 화해이잖아. 화해.
화해.
얘는 기둥.
기둥. 고소하다.
비난하다. 또 perish.
죽다.
죽다. Inflame.
연설.
Inflame. 불 붙이다.
아, 불 붙이다.
Alleviate.
완화하다.
완화하다. Diameter, diameter.
지름.
지름이죠, 지름. 또
그 뭐지? 온화한.
고요한, 평온한 이런 뜻이고, impoverished.
아, 고요한. 가난한.
그렇지, 가난한. 그래.
잡다.
잡다, 잡다. Attest to 안 했네. 맞아? 뭐 잡다도 아까 안 했나 봐.
잡다는 했는데.
이거 안 했나 봐. 다시 하자. 시작. 그는 예상하고 있었다.
그는
일본 전화를. 그래서 그는 단지 잡고 있었다.
단지
빠른 샌드위치를. 잡다, 먹다란 뜻이야. 점심을 위해서. 점심을 위해서 빠른 샌드위치를 먹었다란 뜻이야.
네.
Attest to는 증명하다. 시작.
증명하다.
누가? 세 명의 목격자가 서명했다.
서명했다.
유언장에.
유언장.
의지도 되고 유언장도 돼. 뭐 증명하기 위해서 그것의 진정성을.
진정성.
그것의 진정성을. 다시 해. 시작. 세 명의 목격자는 서명했다. 유언장에 증명하기 위해서 그것의 진정성을. 진정성을. 됐어요?
네.
네.